내 평생 많이도 참았다만 전쟁이 났어, 이년아. 핵전쟁이 났어. 근데 니년이 무엇이라고 내 나라에서 씹어대고 휴대폰에 제보하고 놀아나? 어? 내가 산 짐승이라도 못할 짓이라고 얘기했지. 어? 왜 나 사는 걸 숨겨주지 못해, 이 넋빠진 년아. 어? 간첩, 네가 나만 물고 살으면 대한민국 벗어나지 않고 잘 살 것 같지? 늦었어. 천불 업보요. 알아? 에? 우리 회생 여기서 그만 끝내. 알아? 에? 정신 차려, 이년아. 에? 정은이가 잘못했다고 무릎을 꿇어도 선수금은 이미 끝났어. 너 나가서 비 한번 맞아봐. 머리 쑥쑥 빠져. 이 제보 내가 분명히 열두 번 제보했어. 알았냐? 내 나라 얻어 살면서 너무나 너무나 남남 남으로 살지 마. 알아? 내가 네 집에 가서 뭔 죄를 졌까니 이년아. 남의 집 사월치에 늘어나는 횟수 늘려서 너는 씌어 처먹고 나 이제 혀. 불구경하지 말라고. 뭐 잘못됐어? 그거 내 거요. 내가 돈 내고 살아. 네가 왜 거들어주냐? 응? 산 증인이여. 응? 접시 잘못 먹었냐? 응? 옷 지금도 좋은 거 있으면 훔쳐가려고 지켜보고 있어? 넋 빠진 넙치. 너 앞으로 아내 자격으로 일시키고 너는 걷어처먹는 그런 행실 빗붙이면서 헬기로 보여줬다잉. 에? 남의 집 의심하지 않고 네 마음대로 사람 폭로 없이 너 일자리마다 헬기 몰고 다닐 때 사람 돌았어. 선수금 잘 들어. 은혜는 한 번이지 너 같은 거는 더 이상 대한민국에서 못 먹여주는 것이오. 알아들어? 내가 자수했어. 내 비디오 사건 불났음에도 불구하고 불구경했을 때 더 이상 전쟁을 해결 못하고 대한민국 신분 자격으로 맥없이 훔치고 당하고 사건 번지고 실수 내하고 살인 당할 때마다 사망이야. 도저히 못 이겨서 보고했어. 그래서 일어서. 알아들어? 알아들어? 그리고 사람으로서 아무 죄 없는 사람 그렇게 쓰러뜨리고 먹는 거 아니야. 알아들었어? 비만족 가족 그만 나가줘.